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알겠습니다.
뭐 치료해드릴게요. 늘 그랬듯이.
반갑군요.
아, 공격력을 높여 알았어요.
반가워요. 알겠습니다.
잘 알겠습니다.
사, 삼, 이, 일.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.
숨을 깊이 들이쉬세요. 자, 이제 저기를 달성합시다. 일부터 십으로 표현하자면 십 정도로 아픈가요?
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.
영웅은 방금 건 죽지 않아요.
두 명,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.
비밀로 하시죠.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.
되찾으세요.
아, 현대의학은
적팀 깃발 원위치.
이건 계획에 없었는데.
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. 점수 영 대 일.
확인했어요.
아, 적을 몰아내요. 아, 제가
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.
달리 첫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.
어서 우리 깃발을 되찾아야 합니다.
깃발을 회수하십시오.
깃발이 떨어졌습니다. 누가 회수하세요?
누가 회수하세요?
거점을 방어해요.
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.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.
적이 우리 깃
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.
거점을 방어해요.
발키리 슈트 가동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적을 몰아내요. 적을 몰아내요.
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반갑군요. 현대의학의 힘이란.
거점을 방어해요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안 됐군요. 잘했어요.
우리 깃발을 회수하여 기지로 돌려보내는 중입니다.
아군 깃발 원위치. 두 명 동시 처치.
클리어.
두 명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.
아, 깜짝 놀랐겠네요.
적 깃발을 차지합니다.
두 명 동시 처치.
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.
힘이 느껴져요.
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.
영웅이여, 아, 일어나세요.
점수 일 대 일.
클리어. 정말 고마워요.
정말 고마워요.
궁극기가 준비됐어요.
궁극기가
아, 하세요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아, 하세요. 난 슈쟁을 깨끗이 나았어요.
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.
클리어. 영웅이여, 죽지 않아요. 이런 거점을 방어해요. 아, 하세요.
고맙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.
방금 건 거점을 방어해요. 아, 하세요.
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.
클리어. 안타깝지만 아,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두 명 동시 처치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
안녕하세요.
클리어. 자, 의사 필요하신 분?
반가워요.
클리어. 전투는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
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.
클리어. 아, 하세요.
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.
제가 함께합니다.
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.
아, 하세요.
점수 이 대 일.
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 클리어. 아, 하세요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.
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.
아, 하세요. 클리어. 미안하군요.
두 명 동시 처치.
아, 우리 다시 싸워요. 클리어. 저 불 붙었어요.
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.
반가워요.
제가 왔어요.
적 깃발을 차지합니다.
다른 쪽 뺨도 대세요.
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.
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. 리장 정원에 진입합니다.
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.